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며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알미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리스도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랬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신령한 보화 말씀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하였습니다. 그 지킬 수 있는 것은 내가 많은 증인들 앞에서 내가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랬습니다. 믿는 백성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라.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그랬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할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항상 힘쓰라. 범사의 오래 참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영원한 진리를 말하는 나팔수가 되어라. 믿는 백성들은 믿지 않는 자와는 절대 하나가 될 수 없음을 가르치십니다. 불의한 자가 어떻게 같이 할 수가 있느냐는 것이에요. 빛과 어두움은 공존할 수가 없는 것처럼 이 이치를 아는 하나님과 우상을 섬길 수 없다는 것을 성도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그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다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디모데가 에베소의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는 사역을 감당하고 있었을 때 바울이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들어와서 진리를 왜곡시키는 것을 보면서 강하게 메시지를 전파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14절에 말씀을 하는데 너희들은 말다툼을 하지 말아라. 말다툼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의견이 나누어지는데 비롯되어 하나가 되지 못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 일꾼들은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분열되는 것은 마귀가 제일 기뻐하고 정말로 좋아하고 정말로 뭐라고 합니까? 손뼉을 짝짝짝 친다는 거예요. 우리가 손뼉을 짝짝 친 이라는 기쁘게 하는 일을 우리들이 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서로 의견이 다르다고 할지라도 서로 양보하고 존경해야 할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맡은 자들에게는 주장하는 자세를 절대로 갖지 마라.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랬습니다. 그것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일이다. 또한 합력하여 선을 이뤄가는 모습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말다툼하는 것들은 이단들이 우리들을 많이 현혹시켰을 때 주님 말씀하냐면 드리지도 말고 말을 섞이지도 말아라 그랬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말다툼하는 것을 계속하다 보면 우리가 진리를 왜곡시키는데 나도 모르는 순간에 현혹되어 버리기 때문이다. 그래서 너희들은 입에서는 언제나 헛된 말을 버리라고 말합니다. 성도가 주를 경외하고 주의 영광을 드리려는 말이 아닌 것에 대해서는 그 벗어나라. 벗어나라. 그래서 그 교훈도 말하지도 말아라. 매우 큰 잘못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다른 성도들을 혼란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그 영혼을 죽이고 혼란에 빠질 수 있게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너희들은 허탄한 말에 미혹되는 자는 결국 참된 신앙을 잃어버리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변론하기 시작을 하면은 우리가 성경 말씀 전체적인 것을 알 수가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은사를 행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그들의 심령 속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들은 순간은 그 사람들을 현혹하여서 뭔가 해결할 줄 수 있는 것 같지만은 결국은 그 영혼을 죽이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죽이는 것을 가지고 헛된 말을 버려야 된다. 혼란에 빠뜨릴 뿐만 아니라 허탄한 말에 미혹된 자는 결국 뭐입니까? 신앙도 잃고 마침내는 멸망의 자리에 가게 된다. 그래서 파멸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된다. 그것은 마치 악성 오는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다고 했습니다. 악성 종양은 뭡니까? 독한 창질은 급성으로 악성이 종기로 단시간 안에 뭡니까? 사람을 죽게 만드는 것을 그 질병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이 말하는 것은 유혹된 그 삶 속에 진리가 아닌 것은 이 종양처럼 빨리 퍼져가면서 죽는다. 진리를 사수하는 것은 더디 가는데 이 하나님이 이름으로 현혹시키는 은사를 가진 곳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 있는지.
얼마나 그들이 불쌍합니까? 우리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믿는 성도들은 헛된 말을 삼가라는 이 말씀을 깊이 새김질하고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아멘.
진리로 이기라. 진리로.
아멘.
하나님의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했으니까 그 자유함 속에서 이겨야 된다는 거죠.
아멘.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불의에서 떠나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 자신을 자랑하고 드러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은 불의를 자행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주의 성품을 닮아 진실하며 선을 행하고 공의를 채우는 일에 힘쓰는 자들을 현혹하여서 멸망의 길로 인도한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선하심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알게 하여 주라. 알게 하라 그래서 알게 하라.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주의 백성답게 선한 일에 힘써야 하겠다는 다짐 속에서 주의 일꾼들은 주 안에서요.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사랑, 부활의 첫 열매 된 그 첫 열매가 되는 것을 믿고 우리도 부활의 상태로 천국의 백성이라는 것이. 근데 뭡니까? 이들은 부활은 이미 지나갔다고 말한다 그랬어요. 지나갔다고 함으로 어떤 사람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랬어요. 우리는 부활의 소망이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고 말할 수 없고 그분의 말씀의 진리를 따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현혹시키는 그들을 앞에서 우리는 당당하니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으로 됐을 때 불의에서 떠난 사람들입니다. 주의 일꾼 주 안에서 진리를 말하며 공의를 세우는 자들을 성도라고 부릅니다. 그 성도라고 부른 일들을 주님께서 정하신 일꾼으로 쓰신다고 하면서 20절에 그릇을 비유를 들어 말씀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주의 일꾼은 그릇이라고 그 그릇의 비유를 말씀을 하시면서 그릇에는 여러 종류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 여러 종류가 있으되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히 쓰는 것도 있지만은 그것은 주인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었을 때 주인의 마음대로 쓴다 그랬습니다.
아멘.
주의 일꾼도 여러 종류 각각 다른 재능과 은사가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내놓고 감사하며 받아들인 자가 되어야 돼요. 내가 무언가를 경건한 마음을 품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세상 살아가면서 누가 율법에 흠이 없는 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완전히 쓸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여러 종류 각각 다른 재능대로 주신 것은 자신의 모습 그대로 감사하는 자를 받아들이는 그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로 가장 귀한 일꾼의 모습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귀 쓰시는 것과 천이 쓰시는 것 차이는 얼마만큼 잘 예비하는가에 따라서 달려있다. 바꾸어 말하면 어느 누구에게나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동등하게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하나님 앞에 쓰이는 것이 뭐 차별이 있는 것이나 동등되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 그릇을 우리가 잘 활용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계획 속에 우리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다. 자, 예수님은 회심한 바울에 대해서 아나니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바울을 내 이름을, 이 바울을 통해서 내 이름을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아나니아가 바울이 핍박자지 않습니까? 근데 아나니아를 하나님 말씀하시길 아나니아가 바울에 가서 그 바울의 눈 멀어 있는 바울을 안수하여서 눈을 뜨게 하라고 했을 때 이 아나니아는 두려워했습니다. 왜? 바울은 핍박자고 권력자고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옥에 가두는 자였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강하게 이야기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이를 택한 것은 내가 내 그릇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택하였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가라, 그 이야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일꾼들은 쓰임받는 일꾼들이 돼야 된다. 일꾼을 쓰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이지 우리가 원해서 쓰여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하나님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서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게 하는 자들을 통해서 쓰신다. 때로는 우리를 그래서 주님 가르친 기도 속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으로 이 신앙의 고백에 하는 자에 통해서만은 하나님의 쓰임받는 일꾼이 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를 하나님이 선택했을 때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내가 불쌍히 여기리라 하시지 않았느냐? 바울이 말하고 있어요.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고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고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만 말미암느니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뭐를 가르치십니까? 바로를 사용했을 때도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능력 행하신 일을 위하여 너를 모세를 세웠으니 것이 아니라 이 바로를 세웠다는 거예요. 바로 앞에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게 하는데 무슨 능력을 행했습니까? 10가지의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의 재앙을 다 멸했던 사건을 출애굽 사건 속에서 있습니다. 그것은 뭐입니까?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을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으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이름을 온 세계 전파하기 위해서 바로 강팍한 바로를 통해서 역사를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는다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은 로마서에 가서 바울이 전파하는 복음을 속에 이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요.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기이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에 준비함이 되리라 했습니다.
아멘.
그 집의 주인은 오직 한 조건만을 주장합니다. 그가 사용하는 그릇을 깨끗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주님께서 말하는 것은 깨끗해 진리에 벗어나지 아니하고 진리를 왜곡하지 아니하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예수님을 아들로 인정합니다. 먼저 세례를 받을 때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우리가 하나님과 제가 죽고 장사 지내고 첫 열매 부활의 소망을 믿는 그들에게 내가 너를 지명하여 택하여 너는 내 아들이라 그랬어요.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고 아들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모든 불의에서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깨끗한 그릇. 근데 우리 일꾼들은 항상 감싸주는 일꾼이 되어야 된다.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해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아라.
아멘.
권면하기를 힘써라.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능력도 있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권리를 주장할 수도 있지만은 너희 가운데 유순한 자가 되어서 어떻게 바울이 표현합니까? 데살로니가전서 2장 7절에 유모가 자기의 자녀를 기른 것 같이 하였다. 바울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너희들을 통해서 내가 유모가 자녀를 기른 것처럼 내가 너희가 온순하고 다정하게 감싸주면서 길렀다. 표현을 얼마나 잘합니까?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어머니가 자녀를 아는 그 심령으로, 그래서 일꾼은 모든 논쟁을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다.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려라. 어느 분이 저보고 기도를 해달라서 기도를 했더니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우리는 제가 아까 뭐랬습니까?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 소유가 된 백성이요. 그죠? 그 백성이 되었습니까? 어두운 데 불러서 빛으로 인도함을 받는 백성이 되었으면은 이 된 백성에게 주는 축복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은총이에요. 우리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그분을 전파라고 그분을 증거라고 세우셨으니까 그 증거 속에 우리가 우리 아집을 버리고 주장하는 자세를 갖자. 근데 성경을 너무나 많은 것을 암송을 하고 잘 지내요. 근데 성경에 입각하여서 기도를 해달라는 거예요.
성경에 물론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해야죠. 그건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 은혜에 넘쳐서지만 남을 기도해 줄 때는 그 사람이 먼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됐다는 것을 인정을 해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기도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말씀을 하나하나 붙들고 그 사람에게 증거하면 그 사람은 그 말씀을 붙들었을 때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입니까? 가래 잘못도 교정해주고 마귀의 올무에 벗어나 하나님의 뜻을 쫓게 해야 된다. 그래서 주의 종은 여러분, 저나 여러분은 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깨끗한 그릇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인이 기뻐하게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바로 순종입니다.
아멘.
순종.
아멘.
말씀에 입각해서 순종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는 권면은 무엇입니까? 이 권면을 나눠봅니다. 많은 사람들은 오늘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탄식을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시대는 역사에 가장 물러나고 타락한 시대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시대가 왜 타락했냐? 왜곡된 진리의 말씀이 왜곡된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깨어 있어야 돼요. 이기는 자는 오늘 말씀처럼 주님이 합당한 그릇이 되는 자가 되었을 때 이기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저와 여러분이 모든 일꾼들을 향하여 주님이 물으신다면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고 있습니까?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안정된 자입니까? 인정된 자입니까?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매 순간마다 힘쓰고 있습니까? 이 질문에 예가 돼야 된다. 아니요가 되면 안 됩니다. 변론에서도 안 됩니다. 그랬을 때 우리 자신들의 신앙이 부흥할 수도 있고 퇴보할 수 있음을 우리는 정녕 잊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 배운 것을 알 것이냐. 우리는 누구에게 배운 것을 알 것입니까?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배운 것들을 알고 지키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충성된 일꾼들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찬양을 돌릴 수 있는 사실을 믿고 그 삶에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